For our annual conference, the work of our office involves three distinct tasks. The first thing we do is we prepare people, both lay and clergy, to plant and to start new ministries to reach new people throughout our annual conference. The second thing we do is that we cultivate the places and spaces where those new ministries can happen. And the third thing we do is that we align the resources necessary in order to fund and support those ministries. Over these years, it's been a pleasure to work with the Korean Caucus as we've looked at the possibility of how we start and plant new Korean congregations all over our annual conference. Most recently, it's been a privilege to be in partnership with you for the Jesus Love Korean congregation in Cupertino, California. Even now, this year in 2020, we're planting a new Korean congregation in the East Bay in the city of Albany with Pastor Daniel Kim. Daniel's ministry involves reaching the student population around UC Berkeley so that we can grow a thriving Korean congregation with these new young immigrant families. We're excited that Daniel's being coached by the Reverend Martin Lee, who is the Congregational Developer in the Northern Illinois Annual Conference. We look forward to continued partnership with the Korean Caucus in months and years to come. We're excited about the work together and that we might share in reaching Korean people, not only first generation but 1.5 and 2.0 generation Koreans throughout our annual conference. We look forward to the season that's ahead and we just hope and pray that God will bring great blessing to the work that we do as we seek to reach new people for the kingdom of God. It's a pleasure to be with you. and it's a pleasure to work alongside you in the name of Jesus Christ. g a m s e h a n i 교회측을 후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 아름답고도 아름답도다라는 그런 복음 생가가 있는데 교회 후원을 통하여서 우리들이 복음을 들고 가는 자들과 함께 산을 넘고 바다를 건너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그런 기쁨을 같이 나눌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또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선교 디노를 통해서 교회 개척을 여러분 함께 후원해 주시고 또이 아름다운 선교의 현장에 여러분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지난 오랜 세월 동안 함께 더불어 선교 사역에 참여를 했지요. 그래서 많은 열매들이 맺어져 가고 있다는 생각을 해 봅니다. 그 꿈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이번 선교에도 여러분 함께 참여해 주시고 이 선교 디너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곳에 자리 잡고 또 열매 맺을 수 있기를 함께 꿈꾸어 보기를 소망해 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축복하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올해에도 여러분들의 지속적인 기도와 후원 부탁드립니다. 사크라멘토 좋은 영어 감독회를 섬기고 있는 김두식 목사입니다 오늘 코코스 선교주의를 맞이해서 선교를 향한 여러분들의 뜨거운 기도와 특별히 선교 헌금을 통한 여러분들의 후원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국가주 한인코코스 회장 김영래 목사입니다 주님의 은총이 모든 한인코코스 교회들과 또 성도들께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작년까지는 저희가 선교 디너를 개최해서 어, 국가주 한인코커스 개척교회인 뇌사랑교회를 돕는 선교 흥분을 모금해서 지원을 했는데 올해는 COVID-19 팬데믹으로 어, 선교 디너를 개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연예 개척 담당 디렉터인 크랙 브라운 목사님 그리고 모든 한인코커스 어, 목사님들 축복과 선교의 꿈을 나누는 말씀으로 어, 선교 디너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성도들께서 선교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헌금해 주셔서 열사랑교회를 통한 북가주 산호세 지역 복음화 또 땅끝 선교의 꿈을 나는 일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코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버클리 세교회 김종식 목사입니다. 아, 다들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계실 줄 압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가 선교 디너를 통해서 개척 교회를 돕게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축복이고 또한 저에게 맡겨진 특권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척 교회를 도와주시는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쪼록 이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또 가정에 함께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교회 개척을 후원해주세요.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는 일이며 또한 복음전파입니다. 모든 교회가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셨으니 북가주 한인 코커스 선교를 위하여 적극적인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때를 어떤지 못 어떤지 말씀을 전하라고 하신 것처럼 이 어려운 시기에도 중단하지 않고 교회를 세워나가는데 같이 노력하는 북가주 코커스가 자랑스럽습니다. 선교디너라는 좋은 전통을 계속해서 같이 이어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교회 개척을 후원해주세요. 지금 이 시대는 교회가 물질적으로 굉장히 힘들 때입니다. 하지만 교회가 교회다운 일을 하지 않게 되면 주님의 몸된 교회로 세워질 수가 없게 되죠. 예배와 선교 이두 가지는 교회가 진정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될수 있는 은혜의 조치입니다 2020년 우리가 선교를 통해서 올 한해를 은혜롭게 마무리 짓기 원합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사도바울은 홀로 감당하지 않았습니다. 동력자 후원자가 있었습니다. 우리 지역의 개척교회, 미자의 교회들도 후원하고 함께 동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선교주일을 맞으면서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고 동력해 주시고 또한 헌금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하신 예수님의 선교 사명에 우리 모두. 헌신합시다. 한에서 형제 자매 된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이번 우리 교회들이 연합하여 드리는 선교 주일은 그 어느 때보다 소중하며 귀하고 풍성하고 신비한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 생각합니다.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모두가 함께 동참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형제와 자매님 모든 성도님들을 성삼위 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